서울시는 자동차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천팔 년부터 대중교통 이용의 날을 운영해오고 있는데요. 매월 넷째 주 수요일은 대중교통 이용의 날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넷째 주 수요일에 마포구민 여러분들도 에너지 절약과 녹색교통 실천을 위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넷째 주 수요일은 대중교통 이용의 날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넷째 주 수요일 십일월 이십삼일에는 에너지 절약과 녹색교통 실천을 위해 대중교통 이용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시는 자동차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사회적 문제 해결을 위해 이천팔 년부터 대중교통 이용의 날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마포구에서도 지난 칠월 대중교통 이용의 날 홍보를 위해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 캠페인을 여는 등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주차 공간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저탄소 녹색 환경에도 도움되는 등 다양한 이점이 있으니 주민분들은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